그 삼 단 건 못 해줄 줄 알았는데.
뭐야? 어? 야, 일단 가져가자, 가져가자. 가져가자. 고고고. 야, 이거, 이거, 이거. 강령. 강령 뭐지, 강령?
아, 빨리 좀 강령.
어, 여러분, 강령.
안녕.
안녕히 가세요. 뭐지?
아깝게 유호덕.
유호덕 강령. 야, 너무 어렵다. 강령하세요. 강령. 강령하세요. 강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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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강령. 야, 그래도 우리 처음 그림 맞춘 거 말고는 다 쟤네보다 나은 거 같아.
그니까.
우리는 된다니까. 무조건 옛날 느낌이야. 옛날 한자, 한자나 막 이런 거. 근데 우리가 그걸 알 수가 없잖아.
자, 오케이, 속담.
똥, 똥.
땡, 땡, 땡.
잠깐만.
아까 그 친구가 다르는데. 아,
아 진짜.
남자. 속담 문제예요. 속담 문제예요. 속담 문제 맞춰주세요.
원숭이도 나무에서 떨어져.
정답.
오케이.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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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너 가만히 있어봐. 가만히 있어봐. 앉아 있어봐.
돌 굴러 맞는다? 돌 굴러 맞는다?
자, 커플, 커플. 자, 속담 문제, 속담 문제.
어, 굴러.
그렇지, 그렇지.
이거 돌 빼는
그렇지.
오,
오, 뭐라고?
굴러온 돌이 바퀴 눌배.
오케이. 그렇지.
어. 원숭이도 나무에서 떨어지고.
그렇지. 잘하네, 잘하네. 잘하네, 잘하네. 잘하네, 다 생각해보고. 입이.
아, 삐뚤게 막 저거 있잖아. 뭐지, 뭐지? 입이 입이 삐뚤어져도, 입이 삐뚤어져도, 입이 삐뚤어져도,
입이 입이 삐뚤어져 말은 똑바로.
그렇지. 오케이. 자, 자. 그때를 처음 본 그 순간 난
움직일 수가 없었지.
움직일 수가 없었지.
오케이. 시작. Tell me, tell me, tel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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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e, tell me, tell me, tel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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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e.
Tell me, tell me, tell me. 나를 사랑한다고, 날 기다려왔다고, Tell me, tell me.
Tell me, tell me, tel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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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e, tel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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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e.
넌 나를 사랑한다고 날 기다려왔다고.
오케이.
감사합니다. 신화방송 많이 사랑해주시고요. 예, 이쁘게 만나시고요.
네, 수고하세요.
예. 아, 근데 또 없는 거 아니야?
빨리 가야겠다.
조심 조심. 야, 아직 있는 거 아니야?
같이 없지. 이게 힘들었어. 굴러온 돌이 힘들었어. 가자, 아.
빨리 가자, 빨리 가자.
넌센스 퀴즈 해줄까?
어.
그래.
하늘에서 콩이 두 개 떨어지는 걸 다섯 글자. 하나, 둘, 셋. 이건 쉬워. 난 스카이 콩콩.
아, 근데
딱 이런. 어. 대통령 선거의 반대말은?
대통령 선거의 반대말?
응.
대통령 앉은 거.
오. 오, 그런 이런. 로보트가 가장 좋아하는 치킨은? 이건 좀 난이도 있어. 세 글자.
어?
어?
음, 치킨.
음, 치킨. 음, 치킨. 너네 뭐라고 했냐, 처음에?
음,
어, <laughs> 이런 거야. 웅치킨.
기발한, 기발한 녀석.
괜찮지?
에릭 전화 왔다, 에릭 전화 왔다.
그래? 어, 보자.
스피커 꺼봐. 나랑 잠깐 얘기 좀 하자.
아, 잠깐만. 어.
힌트 두 개를 지금 갖고 있잖아.
어.
우리 거 없으면 너 못 맞춰. 그러니까 일단 말해봐봐.
아, 그러니까 내가 문자로 할 테니까 너도 문자로 보내.
일단 너가 먼저 보내, 알았지?
어.
이거 둘 다 이렇게 되면 혼선이 있다니까. 한 팀을 밀어주는 게 낫다니까.
알았어.
오케이.
야, 근데 넌, 너네랑 같이 있는 거 아는데 내가 문자로 무슨 소리 하는 거야
아니, 얘 멈추.
지금? 멘붕 상태야.
왜냐면 처음에 하나 맞추고 두 개 다 뺏겼잖아.
뭐가 뭔지 모르니까.
그러니까 지금 이제, 이제 불안한 거지.
얘는 내 말이면은 꿈뻑 죽어. 동안, 동안이야, 동안. 금방 올 거야. 어, 문자 왔어, 문자 왔어.
뭐라고 했어?
음양오행. 음양오행이래, 음양오행.
음양오행이 뭐야? 수에다가?
음양오행을 더하면 뭐야?
거짓말이라니까. 그냥 뭐하러 가르쳐줘?
김동완이 이런 식으로 나온다. <laughs>
아름다워. 나 되게 충격적인 얘기 들었다. 어? 얼마 전에 노래방에서 노래를 하는데 강남스타일 한번 처음으로 불러봤어.
사랑스러워.
한번 듣다가 근데 옆에 사람들이 어? 되게 싸이 씨랑 목소리가 똑같은 것 같다고. 되게 똑같다고. 어떻게 똑같게 부르냐고.
아, 형이 보면 잘 모창을 잘하는 거겠지.
아름다워 사랑스러워 그래 너 그래 바로 너 아름다워 사랑스러워 그래 너 그래 바로 너 지금부터 갈 때까지 가보자.
이게 약간 그거야. 그 내가 얘기했던 그 엔진 소리. 나 안 쳐도 돼.
오빤 강남스타일.
강남스타일까지 해야지. 잠시만.
지금부터 갈 때까지 가볼까. 잘한다. 야, 야 이거 어떻게 목을 안 치고 하지 그거를?
아니 형한테 빨리 움직여.
우리는 도둑이다.
자, 준비됐어?
우리는 도둑이다.
레디 액션. 우리는
도둑이다. 출발.
동완이 네가 이렇게 나온다면 나는 전진을 섭외하겠어.
왠지 진짜 동완이 형 잘 것 같아.
여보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블랙팀의 주장 에릭입니다.
네, 말씀 많이 들었습니다.
주변 분들은 다 주무시고요.
네, 지금 두 분 다 주무시고 제가 운전을 하고 가고 있습니다.
충재, 근데 우리 내가 너에게 솔깃할 만한 제안을 하나 해도 될까?
그래.
내가 봤을 때 너희 팀 주장은 약해. 그리고 이미 너는 주장을 뛰어넘어. 그리고 이미 너는 주장을 뛰어넘어. 너가 그 사람 밑에 있을 이유가 하나도 없어. 일단 우리 팀이 이겨. 그러면 오늘의 벌칙, 무시무시한 벌칙을 니네 세 명은 받게 되거든? 더 확실하게 하기 위해서 너가 우리를 도와줘. 그러면 너희가 셋이 벌칙을 받을 때 너는 제외해줄게. 이거는 약속할 수 있어.
어? 굉장히 솔깃한, 솔깃한데 한번 생각 좀 해볼게.
지금 생각하고 자시고가 있나요?
지금 생각하고
<laughs> 이런 걸 잘했거든 것 같아.
그만 참.
백 퍼센트 넘어왔는데? 진이도?
자, 진우 형, 형은 영어 이름 만약에 딱 지금 지어야 된다. 그럼 뭘로 하고 싶어?
S로 시작하는 거면? 어? <laughs> 왜, 왜 째려보냐? S 뭐 스티브도 있고 뭐 할 수 있는데.
어?
Special?
Special stupid.
더블 S야?
한국 이름은 생선, 미국 이름은 Special stupid. Special stupid이 뭐야? 아, special stupid.
왜 special?
그래서 더 좋아.
아, 그만 웃어.
눈물 날라. Special이 너무 뜬금없이 웃겨.
어, 저기 앞에 있다.
뭐가?
뭐가 있어?
혜성이 형, 저기 왼쪽에 저 앞에 있잖아.
어? 잡어. 어?
저기 저 앞에 있잖아.
잡어. 아, 저 자식들.
장마, 장마 끝나면.
어, 뒤에 브레이킹 뭐야? 뒤, 뒤 왔어.
어, 되게 대박이다.
쫓아 쫓았어 뒤에.
일 점 오 킬로미터 다 왔는데.
접선을 해볼까?
네.
어, 전진위원, 그곳에서 지금 스파이 역할을 충실히 잘 하고 있습니까?
너무 충실히 잘하고 있습니다. 우리 여기 있는 멤버들도 다 잘한다고 칭찬을 했습니다.
뭐라고요?
아, 우리 진이 스파이 잘한다.
여기 있는 하긴 했지만 어, 다다 왔다 왔다.
어, 우리 다 왔다. 여기 뭐야? 야,
Go go.
아, 대표님 눈치 보지 뭐.
어, let's go, let's go.
야, 준비해.
우리 먼저 보겠지.
어? 뭘, 뭘, 뭐 해야 돼?
야야야, 침대 짚지 마. 어이, 왔잖아.
배고픔에 도둑이 된 장발, 장발장 아니야? 장발장?
배고픔에 도둑이 된 장면. 아, 똑같은 거야.
장발장이 내용이 갑자기 생각이 안 나.
교회에서 은수저 은쟁반 훔쳐가지고.
어.
그 은수저랑 그걸 찾아야 된다는 얘기야 지금?
근데 은이 포인트인지.
은초 때.
빵, 빵.
야, 바보 아니야? 어.
야, 쟤네 쪽으로 쫓아가면은 승산이 없어. 장발이, 장발장이 허브랑 상관이 있어? 야, 민우야, 민우야, 장발장이 동물이랑 관련 있지 않아? 동물이랑 관련 있지 않아? 장발? 장발장?
카페, 아로마. 야, 느낌 난 여기. 저, 저.
아니야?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야! 아! 비켜라! 야! 비켜라! 동완아, 일로 있다, 있다, 있다.
발장이 되고 배고픈 자식들에게 바로 반 호박빵 입으로 받아 먹는다.
한번 한번.
저희 화이트 팀부터 도전할게요.
야.
시작. 십, 구, 십, 구.
아! 아! 동완이 먼저 먹어. 먹, 동완이 먹을 때까지. 아씨. 아씨. 오케이. 오케이.
아우! 야! 다시 다시.
아, 오케이. 내가 먼저 할게.
아, 룰을 몰랐어. 룰을 몰랐어.
배고프지? 하면서 줘.
도전!
배고프지?
네.
배고프지?
네.
그치?
배고프지?
배, 그건 부자? 와씨. 배, 그건 부자? 와씨.
배고프지?
다 먹었잖아 아까. 어, 지금 형.
배고프지?
다 먹었잖아 아까. 어, 지금 형. 이게 승부를 같이 높이. 높이.
야, 그렇게 하면 안 돼. 배고프지? 배고프지? 성공!
어, 그러면 안 되잖아.
성공!
이제 이제 민우가 해야지.
그렇지, 그렇지. 어. 다시 처음부터 그만, 오케이, 그만.
어, 아, 룰 알았어.
옆에서
자, 기다려, 아니, 기다려. 천천히.
오케이.
그러니까 천천히.
오케이.
그러니까 얘들아, 배고프지?
랄랄랄랄라. 랄랄랄랄라.
얘들아, 배고프지? 배고프지? 아, 배고프지?
얘들아라고
얘들아, 배고프지?
얘들아라고 해.
얘들아, 배고프지?
얘들아 말고 얘들아 말고 얘들아.
얘들아, 배고프지?
어!
얘들아, 배고프지?
얘들아,
얘들아 말고 얘들아.
어! 아유,
Go! Go! Go!
아유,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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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널, 널, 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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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걸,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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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삼판 하자, 삼판. 삼판 하자.
Go!
아니야, 아니야, 안 돼, 안 돼.
사바 왔어.
삼판 하자. 가자, let's go.
아니야. 그래, 그러면 이거 해. 저 큰 거는 받아먹기 힘들거든요. 절대 안 되거든요. 큰 거 팀에서 한 명이라도 받아 먹으면 그 팀 그냥 이기는 걸로.
오케이.
근데 큰 거는 못 받아 먹었거든.
오케이.
이거 없던 걸로 하고?
일 승이야. 두 판 남은 거야, 두 판.
대신에 니네가 먼저 해.
그러니까 만약에 하면 대박인 거지.
아니, 아니, 우리 먼저 안 해. 그걸 우리가 정해야 우리 먼저 안 할래.
내가 먼저
그래, 그래. 큰 빵은 진짜 안 돼.
아, 이것도.
큰 빵을.
야, 근데 맛있다.
한 번만 두 번.